지난 3월 21일, 지난주 목요일이죠. 구의회에서 원포인트로 본회의, 상임위원회, 그러니까 운영위원회랑 의회 운영위원회를 하고 바로 본회의를 했어요. 여타의 뭐 몇 가지 뭐 이렇게 뭐 조례를 통과시킨 게 있는데 핵심적인 건 세비 인상이라고 해야 될까? 정확하게는 세비가 아니죠. 뭐라고 해야 되죠? 의회 의정 활동비?
의정비, 네, 의정활동비.
의정 활동비? 예, 이거를 인상을 했습니다. 이건 뭐 서대문구의회만의 그건 아니었고 전국적으로 지금 다 올리고 있는 추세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광역시도당은 150만 원에서 200만 원까지 올렸고 기초의회는 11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40만 원을 인상했고 이런 상황인 거죠.
네. 이거는 이제 그 지방자치법 뭐 시행령이나 관련 이제 이게 중앙에서부터 바뀌어가지고, 네, 이게 이제 대통령 선거하는 과정에서 지방의회 의원들의 이런 이제 의정비를 좀 이제 현실화 시켜야 된다라는,
네, 작년에 바뀌었습니다. 2003년부터 안 올랐다고 하죠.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이야기가 된 거고, 이게 이제 두 개 항목이 있어요.
네. 네.
예, 이제 의정활동비, 의정수당, 정확한 이제 명칭은 이제 까먹었는데
연구비랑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 뭐 그 내용이.
이게 두 가지인데 기본적으로 두 가지예요.
네, 맞아요.
이게 연구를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하는 고정된 비용이 이게 의정활동비, 의정수당 뭐 이런 표현이 있고, 그다음에 월정수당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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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지금 이번에 올린 거는 이제 네, 의정활동비 이거를 기초의회 같은 경우는 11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40만 원 인상한 거고, 그다음에 이제 월정수당이라고 한 거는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이거는 약간 공무원들하고 뭐 같이 가는 것 같던데? 그죠?
이제 공무원들도 보통 보면은 이제 그 임금 인상률이 물가 인상률에 연동하도록 돼 있어요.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이 월정수당도 예전에는 이제 뭐 그런 여전히 위원회는 있긴 있는데 거기에서 임의로 올린다 어쩐다 해가지고 이것도 이제 물가 인상률과 연동시키도록 했어요.
예, 예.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 두 개를 합치면은 서대문구 같은 경우는 한 월에 370 정도, 아니, 원래 세 전에 이 두 개를 다 합치면, 그러니까 110만 원과 260만 원 정도 됐어요.
실수령액이. 세전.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걸 합치면은 370 정도 되고, 여기서 이제 세금을 떼는 게 아마 이게 월정 수당에서만 세금을 떼는가 그럴 거예요.
370 정도. 그러겠죠. 예, 그러겠죠.
예, 그러면은 이게 이제 보통 실수령액이 350 정도 되는 거죠.
예. 저,
여기서 이제 지금 40만 원 인상됐기 때문에 이제 실수령액이 한 390,
한 4에서 400 사이.
뭐 그 정도.
예.
예. 근데 이제
정확하게는 의정 자료 수집 연구비 지급액이 90만 원에서 120만 원으로 30만 원 올랐고요.
네.
보조 활동비 지급액이 20만 원에서 30만 원으로 10만 원이 올랐습니다.
근데 이거를 합쳐가지고 이제 아니 의정활동비 뭐 이렇게, 예, 이렇게 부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390만 원 정도 되는데 이제 그건 없어요.
세비라고 부르는 거죠. 아, 전체. 예.
그 명절 상여금이나 그 뭐 그런 거 없이 매월 똑같아요.
네. 어, 여기에 이제 상임위 위원장 혹은 의장, 부의장 이런 사람들은 약간의 그 활동,
예. 직책 수당도 없고 이제 업무 추진비 이제 그 카드가 나올 뿐인 거죠.
업무 추진비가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직책 수당이나 이런 것도 없어요. 예를 들면은 과장 같은 경우도 구청 같은 경우에는 뭐 팀장을 하거나 뭐 이런 직책 수당도 있고 그럴 텐데 여기는 뭐 그런 것도 없고 어쨌든 다 똑같아요.
네.
다만 업무 추진비 카드가 있냐 없냐 요 차이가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이것도 보면은 서대문구의 지금 전체 서대문 구의원이 받는 이게 25개 자치구가 다 똑같진 않거든요.
네. 그쵸, 그쵸. 인구수 뭐 대비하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계산 조금 하긴 하더라고요.
뭐 재정자립 또 어쩌고 뭐 이런 그 따지는데 그렇게 했을 때 한 중간보다 조금 높은 정도?
네. 계산하더라고요, 그걸. 음, 네.
아주 낮진 않아요. 강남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400 가까이 받았거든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번에 봤으면 한 450.
이제 450 조금 이제 가까이 됐겠죠. 근데 이제 보면은 인천 같은 경우도 같은 이제 기초의회지만 인천광역시의 자치구들이 이제 재정이 조금 더 열악하다 보니까 서울보다 거기가 뭐 보통 서대문구로 따지면 한 50 정도 낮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지방 소멸을 이제 지금
그 외, 어, 군의회 뭐 이런 데로 가면 더 낫고,
뭐 그렇죠. 그러면 이제 군 단위로 가면은 막 5만 안 되고 막 이런 데 가잖아요.
예.
그러면은 거의 막 100만 원 가까이 차이 날 정도고 그렇더라고요.
많이 차나는구나.
그러니까 이런 것도 조금 보면은 전국이 좀 잘 맞춰줄 필요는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기본 밑으로는 이렇게.
아니 뭐 활동이 그게 크게 다른 건 아닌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문제는 저는 이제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어떤 경험을 했었냐면은 그때 한 십몇 년 전인데요, 벌써. 왜냐면은 어떤 저 개인적으로 이제 어떤 분에게 출마를 하라고 권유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어떤 구의회나 이런데 젊고 좀 이렇게 유능한 사람들이 들어가야, 가뜩이나 요즘에 무능하다 뭐 이런 얘기 듣는데 그런 사람들이 좀 들어가서 이게 좀 바꾸면 안 되시냐라고 했더니만 요즘에 구의회 의원들 얼마 받아요? 그래서 얼마 얼마 받을, 대충 이 정도 받을 거예요. 이랬더니 아, 내가 지금 받는 돈이 얼마인데 <laughs> 이렇게 직장 다니면서 더군다나 그분은 정규직이고 이러면 제가 직장 다니면서 받는 돈 이만큼인데 정규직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문제는 이게 호봉이 쌓이는 게 아니라 매년 똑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소위 말하는
<laughs> 물가 그 인상률밖에 안 오르니까.
4년제 비정규직이잖아요. 4년제 비정규직.
그렇기도 한데 문제는 이제 저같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실업수당도 <laughs> 없고.
네. 그러니까.
네.
그래서 저는 일정하게는 조금 더 좋은 뭔가 이렇게 그 사람들이 들어오게 하기 위한 유인 효과로 이쪽으로 이렇게 구의회든 시의회든 들어오게 하려면 일정하게 돈이 조금 더 이렇게 많아지는 거를 많이 주면서 보장을 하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의정을 하기 위한 뭐 보좌관 제도랄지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서 뭔가 더 감시를 잘하게 하고 하는 이런 제도적인 것들은 조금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쪽인데, 지금 문제는 저는 약간 두 가지가 <laughs> 문제가 두 가지가 있는 거였는데, 하나는 이게 지금 3월 21일 날 통과를 시켰는데 이거 다 1월 1일부터 소급해서 받는 걸로 그렇게 됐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전국이 행안부에서 보통 이제 지방자치 관련돼서는 행안부에서 관리하거든요.
네. 네.
행안부에서 시행령을 바꾸면서 전국적으로 2024년 1월 1일부터 여기에 적용할 수 있도록 부칙을 그렇게 시행령을 만들면서 정했다고 하는 거예요.
소급해라. 받는 걸로 해라. 근데 하필, 그러면 이게 또 문제가 그러면 또 생기는 거잖아요. 하필이면 뭐 굳이 왜 한창 선거를 앞두고 원포인트로 요거를 딱 처리하냐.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이제 그 의회가 준비적인 측면에서 뭐 아주 뭐 세일 정도는 아닌데 <laughs> 어느 정도 이제 좀
네. 네. 세련되지 못했다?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의사일정을 지금 이제 2024년 의사일정이 발표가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걸 봤을 때는 2월 달에 이제 첫 회의를 했어요.
해도 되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회의가 이제 선거 끝나고 4월 달에 열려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미 이거를 예상했고 바뀐 거를 지금 감지하고 있고 그게 다 알려주잖아요.
다 알잖아. 작년 12월 달에 바뀌었는데 뭐. 네.
그러니까 그렇게 알려주니까 2월 달에 미리 준비해가지고 2월 달에 하자. 그래서 통과시키거나
전북도의회인가 전주시의회하고 서울시의회는 2월 달에 이미 통과됐죠. 서울시의회. 그것도 되게 무관심하게 여든 몇 명 모여가지고 싹 통과했더라고요. 그래서 기사가 좀 나긴 했는데 어쨌든. 예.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애초에 소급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선거 끝나고 그때 해도 큰 무리는 없었을 거다.
그쵸. 4월 달로 가더만. 선거 끝나고. 예.
그러니까 그때 쓰면은 사실 이렇게 했는지도 모르게 <laughs> 넘어갈 수 있는데.
아니, 뭐 이렇게 돈이, 내가 그래서 무슨, 한 100만 원 좀 되는 것 같은데, 다시 돌려봐, 이렇게 1, 2월 그거 해서 할 돈이. 근데 그게 그렇게 급하셨나. <laughs> 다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이게 그 이제 아니 중앙에서 정리되는데 꼭 굳이 의회에서까지 이걸 의결해야 되냐?
조례를 바꿔야 되는 문제가 있다고.
뭐 이제 그런 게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바꿔야 되기 때문에 또 이게 아마 공청회를 하도록 돼 있고 그럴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다른 뭐 지역 같은 경우에는 공청회를 했을 때 뭐 시민단체가 활발한 지역 같은 경우는 좀 반대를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네. 뭐라 하죠. 왜냐면 이게 그러니까 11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올라가는 게 상한가인 거, 상한인 거잖아요. 요 안에서 받을 수 있다는 것이지 반드시 150만 원을 받아라 이게 아닌 거잖아요. 그죠?
그러긴 한데 이게 정액이에요.
그지 않나? 네.
그래서 뭐 그거는 큰 저희가 보기에는 의미는 없는 것 같고, 네.
그런가? 상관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 예.
중요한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이제 주민들의 의견을, 왜냐하면 이제 정치 혐오도 있고 의원들이 뭔 일을 하냐, 너무 과하다라고 하는 이제 생각이 있으시잖아요.
아, 그러니까. 예. 예, 그쵸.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공청회를 좀 해서 주민 의견 수렴하는 과정을 거쳐라 이건데, 과연 또 이게 공청회가 제대로 알려지면서 진행됐느냐.
예. 소위 말하는 아사무사 또 그냥 지난 것 같아요. 저도 몰랐어요. 공청했다고 하던데? <laughs> 보니까 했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구의회가 그런 것도 공청회를 하더라도 하기 전에 보도자료를 정확히 보내고, 한 이후에 결과에 대해서도 보도자료를 보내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놓치지 않고 했으면 좋겠다.
예. 보도자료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냥 홈페이지에서 그냥 아사무사하게 그냥 하고 뭐 그냥 몇 명 모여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자꾸 저는 그러니까 찬성하는 입장에서 안타까워서 하는 건데 이렇게 저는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거든요. 이렇게 좀 정말 그래서 능력 있는 사람들이 나 뭐 예를 들면은 뭐 연봉이 회사에서 다니는데 뭐 1억 가까이 받는데 그 정도면은 내가 어느 정도 지역에서 뭔가 정치를 하고 싶고 뭔가 변화를 일으켜서 그냥 한번 와볼 수 있어 라는 정도까지 수준은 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만들면 좋은 건데 이런 식으로 자꾸 문제를 풀면 저는 과연 문제가 자꾸 이렇게 뒤로 밀리는 식이지 해결되는 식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350으로 따지면은 이제 뭐 새해 전으로 따지면 이제 370이었고 지금 이제 410이니까
네. 410, 대략 한 5천만 원 정도 내면 되는 거죠, 연봉으로.
그러니까 연봉으로 치면 한 5천 정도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저는 이제 그 의정비 지금 뭐 실제로 이제 말씀하셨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우선은 두 가지 문제가 해결돼야 될 게 있어요.
네, 어떤 거?
하나는 겸직을 금지시켜야 돼요.
그건 그래. 맞아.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뭐 가게도 하시고 어떤 자기 사업도 하시고 혹은 뭐 전문직은 또 전문직 활동도 하면서 그런 이제 의정 활동을 하신 분들은 그거에서 나오는 또 수익이 있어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걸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한테는 이게 일종의 플러스 돈이 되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봉사야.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봉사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분들한테는 이게 이제 부가 축적될 수도 있어요.
그죠, 그죠, 그죠.
뭐 대부분 그러신 분들이 많이 없고 서대문구는 서대문구 겸직하신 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러긴 하는데 어쨌든 전국으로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겸직을 하지 못하게 하고 저는 올려줘야 된다.
이제는 많이 줄었어요. 예. 예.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뭐 소위 말해 9 to 6 해도 된다고 봐요.
아까 24시간, 이렇게 9 to 6, 그러니까 회기 때만 나오는 게 아니라 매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출퇴근을 하게 하고, 근태 관리도 하고 이렇게 하자.
그렇죠.
약간, 어,
근데 이제 나와서 뭐 지역 그 뭐냐 이제 주민 만남을 한다거나,
그것도 이제 근무 시간 쳐줘야지, 그거.
그렇죠. 그건 뭐 어떻게 한다거나 이거는 뭐 또 다른 문제고, 근다고 해서 우리가 뭐 예를 들면은 주말에 사실 더 바쁜데 주말에는 뭐 연장 수당을 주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그건 좀 이제 적절한 우리의 고민들이 더 풍부해져야겠다.
예, 예, 예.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예, 어,
다만 이제 그런 거죠. 지금 구청장 같은 경우는 9 to 6를 하시잖아요.
예. 하죠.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만은 이분은 1억 가까이, 1억 내외로 지금 받으세요.
받고 있죠. 이분이 작년에 심지어는 업무 추진비 1억 3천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업무 추진비도 뭐 이렇게 빵빵 하시고,
근데 나 근데 업무 추진비 이거 한번 얘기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짧게 얘기 치고 넘어가면 작년에 서대문구 전체를 통틀어서 업무 추진비가 7억인데 저는 몰랐는데 구청장은 정해진 게 없다면서요, 그게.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죄송한데.
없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이렇게 다른 부서 거 다 땡겨와서 쓰면 된대요, 그냥.
<laughs> 아, 그거는 이제 다 정리는 돼 있는데, 그거를 어떤 이제 구청장의 행사를 한다고 했을 때, 그때 이제 구청장이 예를 들면은 직원들 행사하느라고 고생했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건 뭐냐면 구청장이 쓸 수 있는 업무 추진비가 예를 들면 1억이면 1억, 1억 5천만 원이면 1억 5천만 원 이렇게 한 상한가 딱 정해지는 게 아니라 넘어갈 수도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쓰려면.
그건 제가 보기엔 그건 좀 다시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것 같던데? 아, 그래요?
왜냐면은 지금 말씀하신 거는 예산안을 잡을 때 정리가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예산안을 잡을 때는 정리가 되는데 구청장이 얼마까지 써라라고 정리가 되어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니, 감사과에다 감사 담당관한테 물었더니 그 얘기를 못 하던데?
그건 확인해 보셔야 돼요. 아니, 그건 확인해 보셔야 되고, 이 말은 뭐냐면은 그거는 대부분 다 뭐 예산 준칙이나 이런 거 할 때 정리가 돼 있을 거예요, 기준에.
네. 네네. 네. 네. 네, 네, 네.
다만 지금 말씀하신 거는 구청장이 이제 국별, 부서별 뭐 이런 업무 추진비가 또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국장한테도 있고, 이거를 끌어와서 쓸 수 있다 그 말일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건 무한대는 아니죠. 그것도 다 합쳐도, 아니 그러니까 그 중에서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국장이 써야 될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국장이 쓰는 명목이지만 사실상 실질적으로 구청장이 쓴다, 이거를 지금 이제 혼동하신 것 같아요.
6억 정도 되던데? 그게, <laughs> 그러니까 그 중에서지, 당연히. 네, 네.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물어보니까 뭔가 없더라고요. 한도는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감사담당과에서 물어보니까 담당관한테.
아, 예산에 한도가 없다는 거는 이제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1억 몇천만 원의 그 한도는 없이, 그러니까 전체 버짓 안에서, 업무 추진비 버짓 안에서 구청장은 약간 자유롭게 쓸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정확하게 말하면 그 공무원이 무능한 거예요.
그래요?
그건 설명을 잘 해줘야죠.
아, 그러니까 전체 버짓 한 6억, 7억의 버짓에서 구청장이 조금 자유롭게 쓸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저는 받아들였거든요.
그러니까 자유롭게 쓴다는 말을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그 캐파 안에서 어떤 행사를 갔을 때, 자, 뭐 이렇게 뭐 문화 행사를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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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문화체육과 관련된 과 업무 추진비도 있을 수 있고, 그 복지문화하고 관련된 업무 추진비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부서 뭐 직원 격려 이럴 때 자기 업무 추진비 안 쓰고 부서 업무 추진비를 하면서 자기가 생색낼 수 있다, 그 말인 거죠.
네. 네. 다음에 한번 이거 가지고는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왜냐면은 심지어 너무 많아.
어쨌든
1억 3천만 원이야. 작년에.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나중에 더 본 다음에 얘기하고, 그다음에 이제 의원 그걸로 봤을 때는 구청장은 어쨌든 업무 추진비 떼고 나더라도 그렇게 받는데, 이제 의원들은 이제 사람들 생각하기에는 회기에만 딱 이렇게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만큼 이제 안 봐도 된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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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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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사실은 나가지 않더라도 이것만 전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전업으로.
그쵸.
그렇기 때문에 실적인 이제 활동에 있어서는 좀 현실적으로 실제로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쵸. 근데 이제 또 이렇게 말하면은 뭐, 이게 자꾸 이제 막 갈려요. 서로 막 논리가. 그래서 아니, 여기 뭐 구의원의 질이 떨어진다면 구의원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월급을 많이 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 월급을 많이 주면 또 도둑놈이 생긴다 약간 이렇게 나오는 건데.
아니, 월급이 많이 생기면 도둑이 덜 생기죠.
그러니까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다만 굉장히 세련되지 못하게 처리했다라는 문제는 저는 약간 그건 계속해서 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